내 거에 2배 정도 되네. 김태형은 약간 좋은데 김태형은 몸이 조금 아쉽다는 얘기가 있어. 김태형은 좋아요. 이분은 김태형 3칼 쓰네. 헐. 이천수 3카, 박지성 3카, 부폰 3카. 아, 팀 좋다. 팀 장난 아니네. 그쵸? <clears throat> 자, 카카오님 어서오시고. 자, 꿀먹은님, 장난 아닌데? <gasps> 10억이야, 10억. 자, 이거 재물 몇 개 갈까요, 주인분? 자, 이거 크다, 커. 재물 큰 걸로 3개, 알겠습니다. 아, 재물은 뭐, 아, 나는 되게 작은 거 좋아하는데. 자, 우리 행운의 콤파니 일단 가고. 콤파니 6카, 6카? 큰 걸로. 아, 5카만 가도 될 것 같은데. 아, 6카 갈게요. 큰 걸로 3개, 2천만원짜리 3개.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미켈. 자, 요거 별로 안 큰데, 아까 그거 마무리로 가고, 요거는 워밍업 처음에 터뜨릴게요. 자, 그 다음에 노이어 가자, 노이어. 자, 노이어. 아, 노이어 물량이 없네, 1카가. 자, 이거 하면 딱이다. 자, 설마 붙진 않겠지. 자, 어서오세요. 자, 늦게 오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리고요. 자, 드디어 10억짜리 강화 갑니다. 10억짜리. 자, 붙으면 10억. 자, 마르키시오 10억 도전 들어갑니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잠깐, 여기서 자랑질 한번 하고 가야지. 자, 여기서 자랑질. 자, 제가 이번 달에 금카를 많이 붙였어요. 이번 달에. 자, 이번 달에 붙인 금카가 7카도 붙였고. 자, 여기 옆에 날짜를 봐야 돼. 여기 날짜를 보시면 2월 달이죠. 2월달. 2016년. 자, 아시안 금카. 자, 그 다음에 금카만 볼게요. 금카만. 자, 20억 노이어. 나머지 금카는 2억짜리가 아니네. 그래도 여기까지만 보고 갈게요. 또 하나의 레전드가 탄생할 것인가? 자, 아니면 기억 속에 지워질 것인가? <clears throat> 자, Live or Die. 자, 갑니다. 자, 토요일님 어서오시고 다들 어서오세요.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리면서 출발합니다.
원샷. 아, 이놈의 손가락은 했다 하면 붙네. 자, 그럴 줄 알고, 자, 2카 2개 샀죠. 그럴 줄 알고. 자, 다시 한번. 원샷. 자, 좋았죠. 완전 터졌어. 자, 두 번째 들어갑니다. Two shot. 아, 좋았어, 좋았어. 자, 제발. 자, 쓰리 샷. 아우, 좋았어. <clears throat> 아, 근데 긴장되는데? 긴장돼. 아, 이거 붙을까? 아, 근데 엄청 긴장되는데? 자, 24K님 어서오세요, 한국님. 아, 긴장됩니다. 자, 제발 붙기를. 비디치, 오래 기다리면, 한 3, 4개월 기다리면 오른다고요. 생성 제한이니까. 자, 늦게 오신 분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리면서 10억 들어갑니다. 제발 붙기를. 자, 갑니다. Are you 제발 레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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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4 가리기 없는 방송. 3 2 1 0 꼬꼬꼬꼬 꼬. 짜! 아, 역시 금카는 안 되는구만. 아씨. 아, 붙으면 10억인데. 아, 10억이 날라갔네.
자, 복구 갈게요. 자, 복구. 자, <laughs> 제발 미친 복구 나와라, 미친 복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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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둘, 셋! 좀만 더! 좀만 더! 그렇지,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씨. 아, 아깝다. 아우, 한 번만 더 왔으면 복구인데. 아우. 아, 겁나 아깝네, 이거. 아, 안타깝다. 아, 주인분 다시 한번 죄송하고요. 자, 꿀먹은 창희님 죄송합니다. 아, 진짜 아쉽다. 아, 한 번만 더 왔으면 됐는데. 아우, 씨. 자, 복구 아쉬웠죠. 아, 일단 여기까지 하고 유튜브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